배꼽손! 안녕하세요. 말랑닥터 김영진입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게요. 슬기로운 의사생활 10화 보고서는 이 얘기부터 하고 싶어가지고 막 입이 근질근질근질 빨리 영상 올리고 싶어서 난리였네요. 왜 제가 지난번에 9화 리뷰 영상에서 얘기드렸던 지연사춘기 있잖아요. 그냥 별거 아니겠지 했었는데 와, 이걸 회수한다고? 제일 마지막에 요거 뇌피셜 좀 풀게요. 그러면 다른 얘기들부터 좀 할까요? 소아의사의 소소한 얘기들 좀 하고 식도폐쇄 얘기 잠깐 하고 그리고 스포 가자! 10월 공부방. 레지던트를 4년을 하고 나면은 드라마에서도 나왔던 보드, 그러니까 전문의 자격증을 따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전문의 시험을 봐야 돼요. 시험을 보려면 공부를 해야겠죠. 근데 전공의들은 엄청 바쁘단 말이에요. 일과 시간에는 공부할 시간이 없고 퇴근하고서 하려면 양도 너무 많고 잠도 자야 되고 그렇다고 시험 못 봐서 전문의 시험 탈락하면 의국망신이고, 그러니까 10월 정도 되면은 그래 그동안 수고했어 이제 가서 공부해 하고서는 약간 긴 공부휴가 같은 걸 줘요. 공부휴가? <laughs> 표현이 웃기긴 하지만 공부휴가. 10월에 나간다고 치면은 한 42개월 정도를 쉼없이 맨날 당직 서고 그러면서 일을 했던 건데 주 52시간 근무? 전공의들은 그런 거 없었죠. 제가 1년차 때 3일에 한 번 정도 집에 갔고 출근하면 한 새벽 6시까지 했고 주말에도 항상 출근했으니까 대강 계산해보면은 헐 대박, 대략 주 138시간 정도를 일을 했네요. 어떻게 이러고 살았지? 아무튼 4년차 때 이런 공부휴가를 주는 건 그런 거에 대한 보상 개념도 좀 있었긴 한데 지금은 전공의법이라는 게 생겨서 당직 시간에 제한이 있다 보니까 지금은 이런 게 많이 없어졌어요. 그런 보상 개념도 사라졌고 4년차들이 이렇게 일찍 빠져버리면은 남아있는 인원들로 당직 일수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요새는 이렇게 일찍 보내주는 건 거의 사라진 상태. 영지 오늘 바꾸는 날이죠. 안정원 쌤이 조심스럽게 물어보잖아요. 물론 엄마가 이제 눈치 없이 아 주사요 하고 말해버려서 다 깨버렸지만, 병원에 5일 이상 입원하면서 계속 수액 맞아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보통 한 72시간에서 96시간 정도 되면 수액 라인을 바꿔요. 원래 갖고 있던 걸 빼고 다른 혈관을 찾아서 새로 라인을 잡는 거죠. 이 주사도 결국은 이물질이고 계속 수액을 인위적으로 넣는 거다 보니까 오래 갖고 있다 보면 혈전 정맥염이라는 염증이 생겨요. 그래서 때가 되면 주사를 이렇게 다른 위치로 옮겨주는 건데 애들 주사 놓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다행히도 제가 있던 병원에서는 소아정맥 전담 간호사 쌤이 계셨는데 와 진짜 짱! 완전 좋아요.
안 계셨으면은 정말 애들 IV line 잡을 때마다 안정원 쌤처럼 밖에서 기다리고 막 초조해하고 어떤 면에선 이해가 됩니다. 그게 아이들 막 움직이고 난리치고 그러면은 이 주사 잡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여러 번 하다 보면은 엄마 아빠 마음 너무 아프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잘하는 사람들도 엄마 아빠가 이러고 아니면 너무 막 안타까운 시선으로 이러고 쳐다보고 있으면은 부담감이나 긴장감 때문에 실패를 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더군다나 한 번 실패하고 나면은 긴장감은 배가 되고, 그래서 병원 따라서는 아예 주사실 안에서만 라인을 잡고 이러는 경우들도 있는데 보통 그런 이유들 때문이니까 너무 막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이러고 쳐다보지는 않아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 얘기를 하려던 게 아닌데 소아과 의사를 계속 하다 보니까 안정원 쌤처럼 돌려서 얘기를 해도 얘네가 결국 주사를 맞아야 되는 순간이 오면 결국 눈치는 채요. 그래도 애들이 미리부터 겁먹고 울고 긴장하고 이러는 걸 좀 막을 수는 있어서 저도 진료실에서 주사라는 단어는 의도적으로 언급은 안 해요. 그러고서 이제 막상 예방접종 할 때 되면 온갖 말로 아이 혼을 쏙 빼놓고서는 빠르게 탁 이러는 거죠. 그러면 이제 좀 어린 애들 중에서는 응? 뭔가 좀 이상한데? 이러다가 울 타이밍 놓쳐서 못 우는 애들도 있고 그래요. 귀여워. <laughs> 근데 가급적이면 주사를 맞아야 되는 날에는 아이가 주사를 맞는다는 걸 알고 병원에 오는 편이 좋기는 해요. 주사 안 맞는다고 하고서 병원 데려왔는데 주사를 놓는다? 그럼 거짓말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느끼는 배신감 up? 병원에 대한 거부감도 up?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눈치껏 하더라도 오늘 접종해야 하는 아이한테 오늘 주사 없어 이 얘기는 절대 안 해요. 우주 진짜 귀엽지 않나요? 말하는 것도 재밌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아무튼 그런 우주 편하게 자고 있는데 깨워서 해열제 먹이고 옷 다 벗겨놓고 미온수 마사지 해주고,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게 고민입니다. 저 말고 다른 소아청소년과 쌤들도 보셨다면 저럴 필요까지는 없는데 하셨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코어 치원이 뭔지 궁금하시면은 제가 지난번에 올려둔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봐보세요. 무튼 소아청소년과 쌤들이 저런 걸 권하지는 않는데 막상 또 엄마 아빠가 하겠다 그러면 하지 말라고 얘기도 못해요. 익준쌤 봐봐요. 의사 아빠 의사 엄마들도 아이가 열나면은 당황한단 말이죠. 분명 모르는 것도 아닐 테고 소아수술 많이 하니까 친한 소아과 쌤들도 많을 텐데 아이 열나니까 어찌할 줄을 모르잖아요. 송화쌤도 엄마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고, 심지어 아이들 열나면은 소아과 의사 쌤들 중에서도 패닉 와가지고 막 이상한 짓 하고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아이가 아프면 걱정되는 건 의사든 뭐든 엄마 아빠면 당연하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해합니다. 어쩌겠어요. 최대한 정확한 정보를 기반으로 엄마 아빠를 안심시켜드리는 게 제가 할 일이죠 뭐. 장겨울쌤이 선택한 thoracoscopic EA repair, 이 중에 EA가 esophageal atresia라고 식도 폐쇄라는 병이에요. 보통 아이들이 태어날 때 선천적으로 가지고 나오는 기형이고요. 식도 뭔지 아시죠? 밥 넘어가는 길. 이쯤에 있어요. 근데 그게 중간에 끊어져서 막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식도가 쭉 이어져 있어야 되는데 끊어져 있고, 위쪽은 입이랑 연결돼 있고 아래쪽은 위랑 연결돼 있고, 그리고 그 와중에 식도랑 기도랑 연결된 샛길 같은 것들이 생겨 있어요. 그래서 음식은 안 내려가고 숨을 쉬면 기도로 들어간 공기가 배로 들어가서 배는 불러오고 뭐 그런 병입니다. 숨 쉬는 게 전부 폐로 들어가야 되는데 일부 배로 들어가다 보니까 호흡곤란이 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선은 숨 쉬는 길, 기도랑 식도랑 이어진 샛길을 없애주고 끊어져 있는 식도끼리 연결해주는 그런 수술을 하게 돼요. 장겨울쌤이 보겠다고 한 건 이 수술을 가슴을 열어서 하는 게 아니라 흉강경을 넣어서 하는 수술을 보겠다고 한 거고요. 자, 이제 송수빈쌤 딸 얘기. 두둥 등장! 진단명은 분명 스포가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 거기에 뇌피셜을 좀 추가할 예정이에요. 원치 않으시면 뒤로 가기 아시죠? 지난 9화에서 제가 지연 사춘기랑 관련된 얘기를 했었죠. 그래도 사춘기 발현과 관련된 검사들은 좀 해보는 게 좋겠다고. 그냥 슬쩍 지나가는 얘기인 줄 알았는데 문제가 생겼네요. 초경 늦어지면서 시야장애, 그리고 신경외과에 왔고요. 이건 뇌하수체 선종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프로락틴이라는 유즙 분비 호르몬을 분비하는 선종인 프로락틴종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뇌하수체라고 뇌 안에 있는 조그마한 땅콩같이 생긴 게 있는데 여기서 각종 호르몬들이 나오거든요. 정확히는 우리 몸에 있는 여러 호르몬들을 조절하는 호르몬 조절 호르몬들이 나온 거긴 한데 뭐랄까, 닉 퓨리가 아이언맨한테 이거저거 하라고 시키면은 토니가 또 자기 무인수트들을 불러다가 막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무인수트들이 호르몬이라고 하면 닉 퓨리가 뇌하수체쯤 되는 거예요. 무튼 거기에서 프로락틴이라고 애들 먹이는 젖 만들라고 시키는 그런 호르몬을 분비하는 종양이 생긴 거예요. 선종이라서 아주 위험한 건 아니고요. 송수빈 쌤 그래도 나름 주요 인물이니까 수술까지는 안 갈 것 같고, 브로모크립틴이라고 도파민처럼 작용하는 그런 약을 써볼 수 있어요. 아마 이 약 쓰면서 좀 지켜보지 않을까 싶네요. 나중에 언제쯤 약 썼더니 시야도 회복되고 종양 크기도 줄었다고 좋아하는 그런 장면이 나올 것도 같고요. 아니 근데 그러면 굳이 수술하는 신경외과를 갔을까? 수술하라고 보는 것 같기도 한데. 아, 여기 소아과 안 나오죠. 보통 증상 심하지 않으면 약 쓰면서 지켜보고 약 잘 안 들으면 그때 가서 수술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재밌으셨나요? 그러면 항상 건강한 육아하시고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